130m 가봐야 돼요.
야, 얘. 우와, 힘주는 거 봐.
안녕하세요. 낚시를 사랑하는 마리수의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타이라바 낚시와 단순한 타이라바 로드를 넘어서 참돔부터 대구, 그리고 광어, 농어까지 다 잡을 수 있는 올라운드 낚시대 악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악셀은 타이라바 전용으로 제작이 되었는데요. 악셀 소개에 앞서 타이라바 낚시에 대해 궁금하시는 분들을 위해 타이라바 낚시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겠어요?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이벤트에 대한 설명도 있으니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네, 타이라바 낚시는 입문자들도 쉽게 접할 수 있는 낚시인데요. 어원부터 살펴보면 일본어로 타이, 돔이라는 뜻의 러버 지그의 일본식 줄임말 라바를 붙여서 만든 합성어입니다. 원래는 참돔을 잡기 위한 낚시 방법이었지만 요즘은 대구, 그 다음에 우럭, 광어까지 공략이 가능한 올라운드 낚시로 진화가 되었습니다.
팀장님, 그러면 타이라바 낚시는 어떻게 장비를 구성해야 하나요?
일단 낚싯대가 있어야겠죠? 타이라바 전용대는 보통 가볍고 감도가 좋으면서 부드러운 팁을 가진 전용 낚싯대가 유리해요. 그리고 스피닝 타입과 베이트 타입, 어떤 타입이 자신에게 맞는지 먼저 선택을 해야겠죠. 그리고 릴 선택 시에는 슬로우 폴링과 고른 릴링이 핵심이기 때문에 드랙 성능과 릴링 감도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라인은 보통 합사 0.6호에서 1.25를 추천드리고 쇼크 리더는 카본 라인 2호에서 3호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채비는 메탈 헤드랑 그다음에 러버 스커트, 훅 이 세 가지를 조합해서 쇼크 리더에 연결해서 사용을 합니다.
타이라바 낚시는 어떻게 하는 건가요?
타이라바 낚시는 보통 선상에서 하게 되는데요. 선장님 신호에 맞춰 채비를 수직으로 내려 바닥까지 내린 후에 릴을 일정한 속도로 천천히 감습니다. 타이라바 경우 채비를 들어올리는 과정에서 입질을 자주 받게 되는데 자동으로 고기가 바늘에 걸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챔질을 해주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포인트는 딱 이겁니다. 릴링은 일정하게, 챔질은 금지. 타이라바는 릴링으로 낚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거는 주관적인 의견이니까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앞에 전용 로드가 유리하다고 하셨는데 타이라바 로드들의 특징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타이라바 낚시는 바닥층을 공략하는 감도 중심의 낚시입니다. 찌릿하고 올라오는 그 감도 아시는 분은 아시죠? 그래서 타이라바 로드는 팁과 허리가 아주 중요합니다. 악셀은 바로 이 타이라바의 감도와 제어력을 위해 탄생한 바로 로드입니다.
그럼 이제 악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악셀은 스피닝 모델과 베이트 두 가지 모델로만 출시된 상품입니다. 기존의 색상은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짙은 레드와 블랙으로 디자인이 되었지만은 많은 고객분들께서 핑크 색상의 악셀이 나왔으면 좋겠다는 의견들이 많이 있어서 먼저 이렇게 베이트 모델만 핑크 색상의 디자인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악셀은 토레이의 SK 카본 원단으로 제작이 되었고 가이드링은 한국의 평원사 SIC 가이드링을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예민한 입질을 느낄 수 있도록 이렇게 보시면은 앞에 티탄 팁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로드의 제원은 스피닝 모델과 베이트 모델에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요. 먼저 스피닝 모델의 제원은 길이가 총 2m, 접은 길이는 1.45m, 무게는 105g, 적정 루어 무게는 30에서 150g, 적정 라인은 합사 기준으로 0.6에서 1.25입니다. 그리고 베이트 모델의 제원은 길이는 총 2.05m, 접은 길이는 1.5m, 무게는 110g, 적정 루어 무게는 30에서 90g, 적정 라인은 합사 기준 0.6에서 1호입니다. 이렇게만 설명드리시면 잘 모르시겠죠? 제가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저희 대표님께서 악셀로 대구를 잡으시는 영상 함께 보시죠.
오케이.
폴링 바이트에 먹어가지고.
어? 어.
130m 잡아야 돼.
야, 얘. 우와, 힘주는 거 봐.
형님 다 올라왔어요.
오, 저 사이즈 괜찮다.
형님 다 올라왔어요.
오. 근데 그냥 그대로 가만. 일단 그냥 그대로 가만. 우와.
와, 한 마리.
가만히 있어요? 오.
잘 보셨나요? 악셀은 저렇게 큰 대구도 거뜬하게 들어 올릴 수 있는 로드입니다.
네, 지금까지 타이라바의 기본적인 낚시 설명과 악셀 로드의 매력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도와 집중력, 그리고 손맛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매력적인 장르인데요. 악셀과 함께하면 더 큰 매력을 느낄 수 있겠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번 이벤트는 악셀 낚싯대를 사용해서 낚은 물고기 중 가장 큰 고기를 인증해주세요.
실장님, 그럼 인증은 어떻게 해요?
그리고 기존의 악셀을 구매하신 분들도 참여가 가능한 건가요?
네, 기존에 구매하신 분들 그리고 오늘 영상을 보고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이 참여가 가능합니다. 영상으로 잡으시는 모습과 고기의 크기를 인증한 분 중 가장 큰 고기를 잡은 한 명에게는 악셀 로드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못 찍으시는 분들 사진만 인증해 주시면 가장 큰 고기의 사진을 찍으신 분께 마리수 로드 케이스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그럼 인증은 어디서 하죠?
네이버에서 구매하신 분들은 악셀 리뷰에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 밖에 쿠팡이나 다른 마켓에서 구매해주신 분들은 마리수 밴드에 남겨주시면 됩니다. 기간은 5월 1일부터 31일까지 인증하시는 분들만 유효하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laughs> 합성은 절대 안 됩니다. 다 티납니다. <laughs>
<laughs> 가장 큰 물고기를 잡은 분은 과연 누가 될까요? 낚시 실력도 뽐내고 선물도 받고 자세한 내용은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참돔부터 대구, 광어, 농어까지 다 되는 올라운드 낚싯대 악셀. 가볍고 감도도 좋고 디자인도 이쁜 이 로드, 여러분의 출조에 큰 힘이 될 거라 저는 믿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